지금 현대사회에서는 그 병원에 가도 딱히 진단도 안 나오지만 몸이 많이 아픕니다. 특히 정신적인 스트레스라든지 이 화병이죠. 화병 때문에 많이 힘든데 이 화병은 검진도 안 됩니다. 그죠? 그렇지만 나의 몸은 아프고. 근데 우리 동양의학은 또 동의보감의 많은 내용들 중에 이 화병에 대한 기술도 상당히 많습니다. 이 화병을 정신적인 것으로 이해를 하지만 그것을 기로 환원해서 기세계로 환원을 해서 기순환이 잘 되는 것으로 치환해서 치료하고 그것을 통해 치료하면 정신도 치료가 된다라고 얘기를 해서 우리가 칠정, 정신을 얘기할 때 칠정을 얘기를 하지만 의학적으로 접근할 때는 칠기, 일곱 가지 기라고 얘기를 해서 이 칠기를 어떻게 다스릴 것이냐 이렇게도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동의보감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400년 전에 머무르고 있는 의서가 아니라 400년 전에 쓰였다 하더라도 지금 현재까지도 또 현대인들에게 현대인들이 앓고 있는 질환에 대해서 아주 적극적으로 응용될 수 있고 살아 숨쉬기 때문에 시간을 초월한 그런 가치가 있는 의서이며 의학이다, 이렇게 설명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.